너무 느려!
너무 느려.
해설. 효준이 형 해설. 고! 야, 뭐해! 아웃.
반대! 에이씨. 야, 둘의 크로스나 내 크로스나 똑같네. 이씨. 그거 한 번 더! Good! 아, 우리 센터백이 느린데.
자, 우리 공격일 때 와서 서야지. 올라와서 수비를 뭐해?
내려와서 받아줘, 내려와서. 야!
페널티 아니었어.
태국이었냐? 태국이야?
넣었다. 나이스.
어, 위험했다.
천천히 천천히.
야, 이게 촬영이 힘들구나.
힘들어.
야, 야.
<laughs> 그냥 공만 대충은 따라가야 돼.
공 따라가야 돼.
다 한 앵글에 안 들어오니까.
앵글에만 들어오게끔 하면 돼.
우리 해설해야 돼. 받아!
아,
다시 다시 만들어 만들어!
같은 사자네.
올려!
오, 해설 잘했다.
Nice! Good good good! 쟤 잘했어. 저거 100% 사람! 서 있지 말고 사람! 올려! 파울! 파울!
오씨, 안 보이는구나.
위험하다.
이렇게.
나이스!
나이스! 야, 운 좋다.
그러니까 이번에 잘 맞은 것 같아. 한번. 재현 나이스!
잘못 맞은 게 잘 맞은 거야.
태국이 형 턱스크라도 해야 돼, 턱스크! 졸라 잘하더라.
계속 연패라며. 아니 근데 젊은 거 같아 좀.
아, 젊긴 해요.
잘 뛰는 거 보니까.
끝까지! 가야지! 형준아! 너 거기! 형준아, 사람 봐야지, 사람! 네 앞에! 어?
형준이 그만 불러.
나 형준 처음 불렀는데.
다른 사람들이 많이 부른다. 편집이 안 된대.
어!
태희가 이쪽 앵글보다 이쪽 앵글이 더 안 들어가더라고.
아, 까비 까비!
아이고야.
나이스!
이거 돌리면 되잖아.
어, 그렇게 하면 돼. 모가지 돌리면 돼, 모가지.
그렇게 돌리고 있었어.
어?
그렇게 돌리고 있었다고.
잘 돌아가는데?
형은 근데 막 몸이 움직여 계속.
아니 나는 요 공이 안 들어올까봐 화면에.
걸리는 게 아니게 우리 공격일 때.
Good!
그렇지! 나이스!
올려줘야지!
아이고야.
아이고.
아.
Good, good, good!
교체하는 거 아니야?
그런 거.
저쪽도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저기.
탈취하는 거. 민서야, 아까 그 옆에 있던 친구 누구야? 어. 어, 형이야? 누군데? 아, 친한 동생이야? 아, 형이야? <laughs>
저기서 들리나 봐. 무슨
Good, good, good! 벌려줘! 사이드 백들 벌려! 뭐야?
이때만 사나이야? 어 얘는 아직 우리 팀에 가입을 안 한 거야?
Good, good! 누구?
39번.
걔는 했는데
유니폼을 안 줬어? 유니폼이 없어?
아직 없어. Good!
뛰어! 오케이!
오, 잘한다. 어.
<laughs> 손 쓰는데 손?
아니야, 상대편도 손.
아니 손 잘 쓰더라고.
아, 근데 공격수는 손 써도 돼.
짧다!
자, 길수영, 형준이랑 길수영이랑 같이 가줘요.
저 19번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.
어?
19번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.
저기? 오! 어!
오, 다칠 뻔했다.
오빈데?
못 고쳐도 있지. 또 그런 얘기 하지 마. 또 싸워.
자, 태극 붙어, 태극 붙어.
짧게 봐! 나이스! 둘이한테 공 겁나 많이 가는데 오늘? 저도 이번에 거의 다 둘이한테 줬어요.
근데 둘이가 패스할 데가 없어.
뭐야!
갇혀 있어.
아, 얘네 못해서 그렇지.
<laughs> 왜 이렇게 안 해?
아, 이거 완전 여기서 뺏기면 완전 끝, 킬 아니야, 킬.
이게 내 그 뭐지? 계속 뛴 사람들하고 뛰는 게 아니고 계속 바꿔가잖아 우리가. 그래서 잘 안 맞을 수도 있는 거야.
벌려, 벌려!
그 성향을 알아야 되는데 우리 집 팀의 성향을.
에이, 가운데 주면 안 되지.
그치, 저기 가운데는 안 되죠.
가, 가, 가! 가야 돼, 가야 돼! 가야 돼, 가야 돼!
아니, 더 이상 가. 힘들어. 어!
Nice, nice.
아, 여기도 사람 별로 없는 거 보니까 체력이
금방 떨어.
안 떨어진다. <laughs> 잘한다. 이건 잘한다.
나이스! 오!
오,
오, 풀어주지.
잘 안 부네. 사람이.
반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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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가운데.
가운데로 들어가줘야 돼, 가운데로, 가운데로!
아, 좀 벌리지. 너무 안쪽으로 밀린다. 아.
아,
어, 코너, 코너. 오, nice, nice!
형준아, 방금 저쪽에서 공격인데 왜 네가 여기서 주위를 보고 있어? 그냥 가야지.
가줘, 가줘! 앞으로 당겨줘!
형준이 타닥타닥 힘 없어 지금 벌써. <laughs> 벌써 멘탈 깨짐.
계속 뭐라 하지 마.
아, 기둥이 너무 안 보인다.
아 근데 다 형준이한테만 뭐라고 한 게 아닌데. 나이스!
어! 나이스!
아!
아! 어, 세현이 나이스!
아니야 뻥이야.
<laughs> 야, 잘 차는데.
어.
이거 보는 사람 멀미 날 것 같은데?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?
힘들어, 그거.
아 근데 유튜브 그냥 뭐 괜찮던데?
아니, 그거 하나 샀으면 좋겠는데, 이렇게 손잡이. 그거 딱 이렇게 꽂아, 꽂아, 꽂아.
너무 많이 틀지 마. 그러니까 살짝만 틀어야 돼. 앵글에 딱 잡힐 정도만.
아니, 한순간이라도 놓칠 수 없어.
<laughs> 야,
옥수수.
욕심 부린다 정재현.
야, 디어 나이스.
내가 이런 거 차봐야지.
어?
이런 거 차봐야 돼, 계속.
말 많이 해 말. 와.
오.
<laughs> 야, 왜 공 놓고 하면 안 돼?
어.
어!
파울, 파울.
소심하네, 심판이.
잘 볼 줄 모르는 것 같은데. 둘에 들어가 안으로.
어! 어!
왔다.
어!
아, nice,
나이스.
아!
nice, nice. Good, good.
이번을 계기로 우리 팀이 좀 상향되는 <laughs> 계기가 됐어.
방향이 아니고 이런 팀을 뽑아야 돼. 다음부터 이런 팀이랑 해야지. 야, 우리 쓸 때 하, 하, 하 쓰냐?
아직 안 끝났어 아직.
어?
어? 하하 하하.
하 세 개로 해, 이제부터.
아, 우리는 쓰는 거 하는 게 아니고 쓴 거를 우리가 잡는 거라서 그런 거 안 적어.
아, 그래?
어.
하 세 개가 많이 나오냐?
Good! 하세개 많아.
어.
아, 그래? 업인 것 같은데?
아.
Good, good, good.
강해?
땡겨줘야 돼! 간격! 안으로 뭉쳤다가 퍼져! 뭉쳤다가!
왜? 쟤 맨날 싸워.
아.
왜 싸워?
가야 돼! 끝까지 가!
뚫렸다.
인사야 너 뒤!
길수야, 네 뒤에 사람 한 명 있어!
가운데로 들어가 그냥 쭉.
두레가 스피드가 안 나는데?
늙었잖아 이제.
<laughs> 아, 이 새끼도 그러고 겁나 빨랐는데 두레도.
언제까지? 얘 진짜 빨랐는데 태익이. 처음 봤을 때 얘.
우리 저번에 새벽 언제 한 4, 5년 전? 그때 새벽에 가가지고 걔네들이 얘 선수 아니냐 그랬어.
아니 달리기가 너무, 얘 처음 봤을 때 달리기가 너무 빨라가지고 야 쟤랑 달리기 하면 못하겠다.
Go go go!
치고 달리면 못 뺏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지금도 안 되잖아.
꺼져요.
졸라 도발하네?
그러니까 너는 지금도 안 되는 것보다도 그렇고 너 가다가 지쳐서 쓰러져.
형님을?
아, 네.
너 체력이 쓰레기 됐어 지금. 체력 쓰레기.
태국이 형이 한 칸 더 와줘야 돼. 태국이 형이 한 칸 더 와줘야 돼. 태현이 형이랑 거리 좀 맞춰.
둘이 너무 붙어있어. 잘라! 안 닿지?
간 거 같은데?
안 닿았어.
안 갔다고 하겠지.
땡겨줘, 땡겨줘! 땡겨줘야 돼, 공 밖에! Good!
아, 저
Good! 아, 나왔어.
공도 잘 안 나가는 거 같아. 어이구.
아이고, 아이고. 주영, 다시, 다시! 천천히, 천천히! Good! 뭐야.
사이드백을 바꿀 필요가 있는 거야. 기수 넣을 자리가 없나 그러면?
다들 온 사람이 없다! 야! Good! 뒤에 받아줘야지!
태우 형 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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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
반대! 오른쪽!
봐, 제발 봐.
Good.
나이스!
뒤에 형준이 간다! 형준이!
형준이도 있어!
형준이!
나이스!
바로!
아이고야!
우와.
쟤 배 나왔네. 형준이.
엄청 나왔어요.
살 많이 쪘네, 쟤. 어우, 쟤 살 진짜 많이 쪘네? 안 본 사이에? 왜 뭘 먹었길래 저렇게 많이 쪘어?
태국이 형 진짜 키 밝다. <laughs>
달라.
야, 쟤 아직도 20대지 않아?
20대.
으악!
<laughs>
오.
Good, 가운데! 인사 벌려주고 인사 더! 재현아 끝까지! 없어 없어 없어!
가줘야 돼. 오.
계속 갇혀.
세원이도 움직이는 거 잘하는 것 같아. 잘 찍고 있어?
Good.
나이스! 에이, 마무리가 안 좋았어.
와.
오, 야.
아, 둘이 힘들겠다.
두레가 존나 뛰겨.
<laughs> 힘들겠다.
가운데 cutback도 있고.
아, 너무 안 수비 너무 안 와.
그렇지, 알았어! 아, 아!
아, 까비 까비.
안타깝다.
받아줘. 좀만 좀만 더해 좀만.
잘 올렸는데.
빠르게, 빠르게. 아,
주고받아!
아, 이겼어요.
주고받아야지.
야, 말하지 말고 내려가.
아, 2대1 좋다.
어? Good good good.
요 그거구나. 바람 넣는 거구나. 아, 나 이거 카메라 손잡이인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이거 카메라 거치대 이렇게 손잡이 있잖아.
카메라 손잡이가 어딨어요? 셀카봉이요?
태희가 말수가 <laughs> 많이 줄었다.
집중, 집중.
말이 아예 없다 상대팀. 뭐야?
너무 앞쪽으로 있나 봐. 저러면은 맥 빠져. 저러면 안 돼.
어.
아니, 그러니까 태우도 그렇고 쟤 누구지? 두레도 그런데.
실수해도 끝까지.
응, 실수해도 끝까지 해야 돼.
쪄줘야 돼, 쪄줘야 돼. 이한조 드디어 갔나? 네? 와 있어.
왜? 집에 갔다고?
아니 아니.
아, 놀이터? 아, 근데 저쪽으로 걸어가던데?
오. 뛰어.
걷어 걷어 올려!
라인 잘 안 보이는데. 라인 올려봐 있잖아.
그니까 씨. 그것도 그래. 왜 다 서 있어? 우리 다 서 있어 애들이.
힘들어서 그런가.
몇 시냐? 몇 시야? 거기? 시간 안 나와?
2분, 2분이네, 2분. 야. 아, 뭐야? 아!
Good!
슛만 잘 쏘면. 오.
<laughs>
저기서 좀 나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.
어?
전환을 해야 되는데 가운데 고쳐서.
어, 잘!
이게 다 들어왔어 수비.
좋다.
간다!
야, 거기로 다시 주면 어떻게 또?
잘 줬는데 왜? 어?
에이.
아!
Good, good, good! 좀만 더해! 거의 다 됐어!
자, 걷는다 또 이제 점점.
좀만, 좀만!
우리 수비한테 공을 안 주니까 수비들이 걷네.
나이스! 아, 나이스!
아, 야. 근데 왜 여기 정판에 게임하는 사람이 없었지?
어? 게임하는 사람이 누구야?
응. 여기 구장.
몰라요? 원래 있긴 있었는데.
널널하나?
오.
와!
아, 태용 나이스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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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!
띄엄띄엄 주나 보다. 코로나.
아니야, 아니 원래 시간 다 있는데.
아, 그래?
응.
몸이 안 가냐, 형준아?
또요?
때문에 좀 씻었나 보다.
생각대로 몸이 안 가?